안녕하세요, 유튜버랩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많은 좌절을 겪는 구독자 1000명 벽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자 1000명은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즉 수익화를 신청하기 위한 최소 조건 중 하나이기 때문에 누구나 처음엔 1000명 돌파를 목표로 삼습니다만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빠르게 구독자 1000명을 돌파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조회수와 구독자 사이의 관계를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2018년까지만 해도 구독자 1000명을 채우는 데는 보통 1년에서 2년 정도가 걸린다고들 했습니다. 근데 2025년 현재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몇 달 만에 수십만 구독자를 확보하는 채널들이 종종 등장하고 있으니까요. 이 변화는 크게 두 가지 요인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유튜브 알고리즘의 발전입니다. 이젠 알고리즘이 시청자가 좋아할 만한 영상을 훨씬 더 정교하고 빠르게 추천합니다. 평소에 동물 영상만 보던 사람이라도 어느 날 우연히 경제 영상 몇 편만 보면 순식간에 홈피드가 경제 영상으로 가득 찰 정도로 알고리즘의 작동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둘째는 사용자 관심사의 다양화입니다. 예전에는 유튜브 하면 오락성 콘텐츠가 주를 이뤘습니다. 게임, 먹방같이 예능류 콘텐츠가 대부분이었죠. 근데 지금은 학습, 리뷰, 정보, 실험, 쇼핑까지 엄청나게 다양한 분야가 활성화돼서 그 어떤 주제라도 시청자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의 규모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커졌기 때문이죠. 즉, 지금은 누구나 자신만의 콘텐츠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빠르게 구독자를 늘릴 수 있을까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대상 분석 자료에 따르면 유튜브에서 조회수가 구독으로 전환되는 비율은 평균 약 1%라고 합니다. 즉, 조회수가 1000이 나오면 평균적으로 10명이 구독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 구독자 1000명을 만들기 위해서는 약 10만 회 정도의 조회수가 필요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의미 없는 유령 채널까지 포함한 전체적인 평균값일 뿐이고 실제로 유튜브를 제대로 하는 채널이라면 구독 전환율이 2에서 4% 이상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총 조회수 25,000회 정도만 뽑아내도 구독자 1000명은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는 거죠. 유튜브 초보 입장에서 초반에 조회수를 쌓는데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어려운 방법이 바로 바이럴 영상 모델링입니다. 이건 쉽게 말해 이미 조회수가 잘 나온 영상들, 이미 유튜브에서 잘 나가는 채널들을 비슷하게 따라하는 겁니다. 성공한 채널들은 이미 시청자들이 보기 편하게 디자인, 폰트, 음성까지 잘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따라하기만 해도 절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수많은 유튜브 강사들이 성공한 채널을 따라하라고 하는 게 괜히 하는 말들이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건 다른 채널을 똑같이 따라만 하는 게 아니라 잘된 영상의 장점이나 특징을 파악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변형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말은 쉬운데 진짜 어렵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다른 채널의 좋은 점을 파악해서 참고해야 되는데 이상한 것까지 다 따라하는 바람에 문제가 됩니다. 썸네일 폰트나 색깔이라든지 타입캐스트 목소리를 똑같은 걸 찾아내서 따라하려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많은 시간을 쏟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좋은 채널을 참고하라는 건 무작정 다 모방하라는 게 아니라 그 채널의 영상에서 어떤 부분이 후킹 요소로 작용했는지, 초반에 어떤 대사를 써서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았는지, 대본 말투와 뉘앙스는 어떤 페르소나로 포지셔닝 했는지, 영상에서 촬영과 모션은 어느 정도 비율인지, 이 영상을 만드는데 시간이 얼마나 들었는지, 이런 부분들이 표면적인 요소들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이런 요소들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재미입니다.
아무리 영상에 좋은 요소들을 다 때려 넣었더라도 지루하면 그냥 끝장입니다. 사람들이 유튜브를 보는 이유는 결국 재밌으려고 보는 겁니다. 지루한 영상이라면 아무리 유익해도 끝까지 보기 어렵습니다. 콘텐츠의 본질은 재미입니다. 결국 재미가 없으면 콘텐츠로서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럼 코미디 예능 영상만 만들어야 하냐 라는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재미라는 건 단순히 웃기거나 흥미로운 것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정보를 전달할 때에도 남들보다 쉬운 표현과 적절한 예시를 사용해서 이해하기 쉽게 잘 설명한다면 오, 이 사람 설명 잘하네? 라는 깨달음에서 오는 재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험 공부 같은 거 할 때 이해가 안 되던 부분이 이해가 되는 순간 재미를 느끼셨던 부분이 많을 겁니다. 예를 들어 수능, 공무원 시험에서도 소위 스타 강사들의 강의를 보면 그냥 정보만 잘 전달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만의 다양한 방식과 노하우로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게 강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정보 콘텐츠라도 시청자들에게 선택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재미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재미와 가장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가 바로 스토리텔링입니다. 주제와 내용만 좋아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전달하는 스토리텔링과 편집 방식이 성패를 좌우합니다. 그래서 저는 HPC 구조를 추천드립니다. HPC란 Hook, Progression, Climax의 3단계로 이루어진 스토리 공식인데요. 기존에 우리가 아는 스토리텔링 구조는 기승전결의 4단계 공식이 정석이었지만 요즘은 영상이 갈수록 더 빨라지면서 저는 전결을 하나로 합쳐서 3단계로 줄여버린 이 HPC 공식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효과적입니다. 먼저 훅, 영상의 첫 2에서 5초 안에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는 부분입니다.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은 시작하자마자 사막을 보여주면서 사막에서 눈싸움하는 첫 번째 사람이 되고 싶다 라는 한 문장을 던집니다. 이 짧은 한 문장 하나로 시청자들의 머릿속에는 사막에서 눈싸움을 어떻게 하지? 눈은 어디서 구하지? 사막엔 왜 갔지? 이런 수많은 질문이 생겨나게 되고 궁금해서 영상을 계속 볼 수밖에 없습니다. 초반 2초가 중요한 이유는 이 2초만 넘기면 영상이 완전 쓰레기가 아닌 이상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관성 때문에 웬만하면 끝까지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시청 유지율이 좋아지고 알고리즘에도 좋은 영상으로 분류됩니다. 다음은 Progression, 전개입니다. 훅에서 던진 질문에 답을 보여주는 건데요. 사막에서 눈싸움을 하겠다고 했으면 실제로 눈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겁니다. 만약 도입부에서 사막에서라고 해놓고 갑자기 눈썰매장으로 배경이 바뀌어버리면 시청자는 실망하고 바로 이탈하게 됩니다. 따라서 도입부에서 약속한 기대를 반드시 충족시켜줘야 합니다. 마지막은 Climax, 절정입니다. 시청자가 기다려온 그 순간 약속했던 장면을 꼭 보여줘야 합니다. 이 예시에서는 사막에서 실제로 눈싸움을 하는 장면이 절정이 됩니다. 이 순간을 얼마나 유쾌하고 강렬하게 보여주느냐에 따라 조회수의 폭발력이 달라집니다. 이 영상은 이 간단한 구조에 충실한 것만으로 9천만이라는 조회수를 뽑아냈습니다. 결국 HPC 구조란 훅에서 질문을 던지고 전개에서 그 여정을 보여주고 마지막에 약속한 장면으로 보상을 주는 겁니다. 진짜 간단하죠? 이 구조만 지켜도 어떤 분야든지 조회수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만든 영상을 잘 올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보통 업로드 최적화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영상을 업로드할 때 내 채널의 주 시청자들이 유튜브에 많이 접속하는 시간대에 올리고 또 그들의 알고리즘에 걸릴 만한 키워드를 사용하는 거죠. 제 채널의 예를 들어드릴게요. 이 유튜버랩 채널은 유튜브 채널 운영에 관련된 정보를 다루는 채널입니다. 스튜디오 데이터를 보면 시청자층의 대부분이 30, 40대 남성이고 시청 시간대 분포와 댓글까지 분석해보면 직장인들이나 자영업자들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제 영상을 보는 이유가 뭘까요?
아마 부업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 정보를 얻으려는 목적이 가장 많겠죠. 그렇다면 이들의 환경을 생각해봅니다. 보통 직장인들이라면 대부분 6시쯤에 퇴근할 겁니다. 그럼 6시에 영상을 올려야 하냐? 아닙니다. 6시에 퇴근해도 집까지 이동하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물론 집에 가는 동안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유튜브를 보는 사람도 많습니다만 대중교통을 타다 보면 서서 탈 때도 많아서 대부분 한 손으로 보기 쉬운 쇼츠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환승이나 이동을 해야 하다 보니 긴 영상은 더더욱 잘 안 보게 되죠. 결정적으로 유튜버랩의 영상 자체가 정보를 압축해놓은 콘텐츠다 보니 가볍게 볼만한 주제도 아닙니다. 따라서 저는 시청자들이 퇴근하는 시간이 아니라 퇴근 후에 저녁을 먹으며 제대로 유튜브를 감상하는 시간대에 맞춰서 업로드해야 하고, 회식이나 약속이 많은 금요일 대신 월, 화요일에 업로드하는 편이 전환율을 최고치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드리는 꿀팁은 영상 마지막에 CTA를 넣는 겁니다. CTA란 call to action의 줄임말로 행동을 유도하는 문구를 말합니다. 영상 마지막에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처럼 자연스러운 멘트 하나를 넣는 것만으로도 구독 전환율이 꽤 많이 높아집니다. 이게 의미가 있나 싶으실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채널 성장에 큰 영향을 줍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만 잘 적용하셔도 여러분들 채널의 구독 전환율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버랩 구독하시고 앞으로 더 딥한 정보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유튜버랩이었습니다.